말로서 남을 원수를 맺어. 말로서 원수를 맺어. 무엇 때문에 말과 글로 원수를 맺노? 아니, 신인이면 믿든 말든 가만히 있으면 되지. 그걸 왜 말로 글로 써가지고 원수를 맺어? 그러면 그 사람이 내가 뭐 진짜 신인이면 그 사람이 어떻게 되노? 근데 진짜 신인이라는 거는 대천사를 무한대로 줄 수 있어. 대천사 주면 천사 나가던가? 안 나가. 그럼 그런 능력을 가진 자가 있나? 있어요? 또 천사를 주면은데 욕만 하면 나가버려. 그런 양심적인 천사를 주는 사람이 있나? 모든 종교가 하는 것은 근거가 없는 소리만 하는 거예요. 신인이 와서 하는 말은 말만 있는 게 아니라 실증을 보여줘 버려. 실증을. 내가 축복을 주면은 묘자리가 파래 안 파래? 광채에 들어가라 하면 돼 안 돼? 이런 능력이 어디 있어? 그리고 이런 것이 무한대 지능을 가져 안 가져? 축복받은 사람이 잡았다면 이게 무한대 지능으로 바뀌어. 소통이 돼. 얼마나 대단해요? 레벨이 있어 없어? 옛날에 여러분 레벨이 1억이 안 될 때가 있었어. 지금 레벨이 무한대 무무무 3단계야. 백궁 가려면 5단계, 5단계 정도 올라간다. 이거 여러분들 다. 백궁 갈 때는 여러분이 5단계가 돼요. 그럼 우리도 모르는 사이 지금 레벨이 올라가고 있어. 저 사람이 하늘궁에 몇 번 왔냐? 레벨이 있어요. 교회처럼 뭐 출석부, 교회도 출석부 없어요. 천망회의가 있으니까 하늘이 하나님이 보고 있는데 뭐 출석부가 필요해? <laughs> 맞아, 맞아. 그러니까 하늘궁만큼은 허경영이가 모든 증거를 가지고 있다는 거야. 여러분 여기 원장님이 다른 여자를 끌어안는 거하고 내가 여자를 끌어안는 건 달라요. 신인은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면 뭐 실정법에 걸리니 그런 소리 하잖아. 신인은 그렇지가 않아, 사실은. 내가 실제적으로 여러분들하고 궁합이 100점이야. 전 세계 똥개하고도 궁합이 100점이야. 전 세계 독사하고도 궁합이 100점이야. 그런 사람 있나요? 얘들하고 자연과도 궁합이 100점이야. 이거에도 신인이란 증거야. 또 천사한테 물어보면 허경영 저분이 우주를 움직이는 그 신이 맞습니까? 맞다. 다 나와요. 여러분 해보면 알잖아. 가짜가 아닌데 가짜로 보는 자가 되면 되겠나? 말로서 쓸데없이 남하고 원수를 맺어가지고 천고마비를 겪어봐야 재정이 차리나? 중풍 걸리고 눈 장님되고 뭐 하면 돼봐야 될까?
대기하고 있어요. 이것이 여러분들이 지금은 요러고 있으니까 좋지. 좀 있어봐요. 요게 다가와. 이게 바로 안 와요. 다 때를 맞춰서 와요. 때를 맞춰서. 알겠죠? 그러니까 저 우리 진희님이 하는 말씀대로 지금 현재 이 천망의 소위분류나 구제기자 천고마비나 이연치원 천고마비나 아주 상대적인 거예요. 이거는 우리 요렇게 해야 정상인데 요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죠? 요거는 깜표, 요거는 영표. 맞죠? 이거는 천법. 맞죠? 이거는 천법, 하늘법이란 말이야. 천법은 이렇게 엄중하다. 천법은 변호사가 필요 없어요. 맞아, 맞아. 천법에는 변호사가 개입할 수가 하는 길이 없어요. 바로 집행이 들어가. 맞아, 맞아요. 여러분이 뭐 나중에 집행받을 때 천고마비 왔을 때 변호사 고용한다고 중풍이 없어지나? 안 돼요. 소용없어. 잘 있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대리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위에 거는 했고 아래 거. 안녕하세요. 권오준이라고 합니다. 불로유를 빨리 먹고 싶어 22년 12월 14일 불로유 만들어서 처음으로 23년 1월 15일부터 일어나 한 컵, 잠자기 전 한 잔 먹고 있습니다. 불로유를 먹을 때 한 컵, 일어나 한 컵, 자기 전에 한 컵 먹는 게 맞는지요? 불로유를 얼굴에 바를 때 사진 첨부해서 얼마 동안 발라야 하는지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런 거는 말이죠. 수시로 먹어도 괜찮고, 뭐 하루 세 번 먹어도 좋고, 목마르면 또 먹어도 좋아요. 알겠죠? 요거는 완전 자유야. 그런데 영양소를 기준으로 했을 때 영양이 너무 과잉되지 않게 하면 돼. 알겠죠? 왜 하루에 10병을 먹으면 되겠어요? 안 되죠. 하루 한 병 정도 해서 자주 놀아 먹으면 좋죠? 그러니까 모든 우리 몸은 여성 호르몬이 있을 때 여성들의 병이 예방이 돼요. 그래서 여성 호르몬은 저런 것이 비밀이 있다고 그랬죠? 아주 좋아. 자, 됐어.
네, 다음은 최은창 천사님. 불로유
적당한 양을 먹으면 되죠? 네, 그럼.
네, 태연창 천사님, 불로유 덩어리진 부분과 맑은 물의 약효의 차이가 있는지와 식용할 때와 피부나 아픈 부위에 바를 때 구분할 실익이 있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불로유는 효과가 다 같아요. 다 같은데, 예, 불로유는 분리해서 다른 데다 부으면 저렇게 분리가 되죠. 이렇게 분리되면은 이렇게 분리되죠. 그럼 요거는 음식을 만들어서 애들한테 섞어서 뭐 된장찌개 같은 거 끓이면 이게 풀어지나? 안 풀어져요. 그럼 애들이 이걸 순두부인 줄 알고 먹어. 남편도 먹고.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먹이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고, 이렇게 내려가는 것도 있고 올라가는 것도 있죠. 이렇게 있는데 요 물은 뭐에 세수해도 되고 스킨으로 쓰면 되고 환부에 바르죠. 에? 그러면 아무런 속도가 무슨 약하고 달라요. 속도가 빨라요. 알겠죠? 그리고 소독제야. 모두 확 화상을 입었거나 뭐 확 발라버리면 <laughs> 알겠죠? 여러 군데 쓰는 거야. 여러 군데 먹어도 되고. 근데 정상적으로 분리하지 않은 게 먹기는 좋아. 이런 거는 맛이 냄새가 우유마다 달라요. 우유마다 다른데 상한 건 아니야. 알았죠? 우유마다 다 달라. 그래서 서울 우유는 무난해. 근데 어떻게 뭐 지방이 많거나 뭐 이런 거는 맛이 다 달라. 그런 거는 그래서 상한 거 아닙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뭐 목욕물에 넣어도 되고 세면하는 물에 넣어도 되고 저 물은 다용도로 쓸 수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유에서 저렇게 단백질과 물로 분리되는 거 보니까 신기하죠. 저게 내 이름이 없을 때는 저렇게 분리가 안 돼. 썩어버려 그냥. 폭삭 썩어버려. 알겠죠? 이거는 내라는 사람의 이름이나 사진이 이거보다 수천억 배 무시무시한 효력이 있는데도 여러분들은 모르고 있을 뿐이야. 앞으로 점점 환경이 나빠질수록 내가 뭘 줘요? 이? 그러면 달라져 버려. 알겠죠?
네, 다음은 무명입니다. 백궁에는 남녀
그러니까 세월이 갈수록 내 주가가 올라가는 거야. <laughs>
네,
저걸 만약에 천연두에 옛날에 발랐다 한번 생각해봐. <laughs> 걸렸을 때. 그래 안 그래요?
네네. 다음은 무명 질문입니다. 백궁에는 남녀 비율과 백궁 여인상 그림처럼 백궁 남성분들은 얼마나 멋진 모습일지 궁금합니다.
내가 백국 남성들 안 그리죠? 백국 여자들만 그리죠? 예. 그러니까 백국 남성들은 그냥 그 여성들하고 좀 비슷하다고 보면 돼.